안녕하십니까. 수익형부동산 전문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는 매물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삼월에 사용 승인난 건물이고요. 최초 매도호가 십육억에서 현재 이억 내려서 십사억에 매매를 진행하는 급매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남구 대명동이고요. 앞쪽에 보이는 도로가 현충로입니다. 사 차선 대로변이고요. 자, 제가 서 있는 이 대로변에서 우측 방향으로 조금만 가시면 삼각지 네거리이고, 길 따라 쭉 가시면 남산역이 위치하고 있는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도에서 보시면 오늘 매물 주변으로 계명대학교 대명동 캠퍼스가 있고요. 그리고 남쪽 방향으로 영남이공대와 영남대학교 병원이 있기 때문에 학생들 및 병원 관계자분들의 임대 수요가 굉장히 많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만큼 임대가 잘 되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 되고요. 자, 오늘 소개할 건물은 이곳 대로변에서 자, 뒤를 돌게 되면 눈으로 확인이 될 만큼 가까이, 가까이에 있기 때문에 접근성이 상당히 좋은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대로변 바로 앞에 있는 여기 다우 빌딩, 그리고 옆쪽으로 해서 주차장으로 현재 사용이 되고 있는 땅이 있고요. 자, 오늘 소개할 건물은 이 주차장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는 자, 이 건물입니다. 자, 건물 측면으로 보시면 드라이비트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코너 건물입니다. 제가 걸어가고 있는 여기 도로는 팔 미터 통과 도로이고, 저기 우측편으로 육 미터 도로까지 접하고 있기 때문에 팔 미터, 육 미터 코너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쪽 방향으로 주차장으로 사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탁 트여져가 있죠. 그래서 이쪽 편에 있는 세입자 방들 채광 잘 들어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삼면이 지금 코너라고 생각을 하셔도 무방하지 싶네요. 건물 굉장히 개방감 좋고요. 자, 영상 시작했던 대로변이 바로 코앞에 있고요. 팔 미터 도로에, 그리고 이쪽 편으로 해서 육 미터 도로까지 접하고 있고요. 코너 건물이기 때문에 이렇게 양면을 대리석을 사용했고, 중앙중앙으로 해서 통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건물 인물 상당히 좋네요. 건물 일 층 주차장으로 되어 있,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건물 코너 가쪽으로 해서 차들이 주차되어 있는데, 총 법적 주차 대수는 아홉 대이긴 하지만 이렇게 코너 쪽으로 또 주차를, 주차가 가능하기 때문에 법적 주차 대수보다 더 많이 주차 가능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일 층 같은 경우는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 법적 주차 대수는 아홉 대입니다. 자, 이 층은 원룸 여섯 가구, 삼 층, 이 층과 동일하게 원룸 여섯 가구, 자, 사 층은 원룸 하나, 투룸 하나, 그리고 주인 세대 한 가구 해서 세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하면 총 열다섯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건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원룸 위주로 구성된 건물인데 이유는 주변으로 대학교가 많기 때문에 학생들 임대수가 그만큼 많은 위치이다. 그래서 원룸 위주로 구성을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어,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자, 대로변 가까이 있고 도로 팔 미터, 그리고 이쪽 편으로 육 미터, 그리고 건물 옆쪽으로 주차장으로 사용되고 있는 땅이 있기 때문에 삼면이 터널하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개방감 그만큼 좋고요. 자, 일 층 같은 경우는 현재 필로티 구조로 해서 주차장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건물 관리 상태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죠. 천장 같은 경우는 불연성 소재, 에어컨 실내기도 천장으로 매립이 되어 있고 실외기 요 틈도 잘 띄어져 있네요. 자, 내부 진입해서 층별 현황 설명드리겠습니다.
비밀번호 출입문을 열어.
이렇게 출입문 열고 들어오시면 좌측편 씨씨티비 현재 여덟 개 채널 작동 잘하고 있고요. 자, 엘리베이터 설치 잘 되어 있습니다. 티센크루프 제품이고요. 자, 엘리베이터 있는 건물 몽땅 금액 십사억이고요. 여기에서도 최대한 절충 약속드리겠습니다. 금액 괜찮고요. 계단 밑으로 창고시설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청소용품들 보관하시면 될 것 같네요. 이렇게 계단 그리고 내벽 이렇게 보시면 깨끗하게 관리 잘 되고 있습니다. 준공난 지 약 구 년 정도 된 건물인데 관리 상태 양호하게 잘 되고 있고요. 이백칠 호, 이백이 호, 이백일 호부터 이백칠 호까지 여섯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전체 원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 층에 현재 이백오 호가 공실인데 어, 현장 나오시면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요즘은 아무래도 경기가 경기인지라 본 건물에도 공실이 두 개 있고요. 원룸 두 개가 공실이고 이 층에 하나 공실 있고 여기는 삼 층입니다. 삼백일 호부터 삼백칠 호까지. 여기도 삼백삼 호가 원룸이 하나 공실이 있고요. 현장 나오시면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일 층에, 아, 이 층에 공실 하나, 삼 층에 공실 하나, 그리고 주인세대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이사를 나갔고요. 그래서 매매를 위해서 현재 공실 상태 유지 중입니다. 주인세대 거주하실 분들께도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입니다. 주인세대 자 확인을 시켜 드릴게요. 오백일 호 같은 경우는 원룸, 오백이 호 투룸, 자, 오백삼 호 주인세대입니다. 한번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주인 세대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좌측편으로 해서 키 큰 신발장 삼 단짜리 설치가 되어 있고요. 중문, 삼 연동 중문 열고 들어오시면 거실이 바로 보이네요. 구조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측편으로 큰 방, 안방이죠. 안방, 그리고 거실, 그리고 작은 방, 그리고 가족 욕실, 그리고 작은 방, 그리고 뒤쪽으로 주방이 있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방 세 개, 그리고 거실, 주방, 욕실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쓰리베이 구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우측편 안방부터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안방에는 벽걸이 에어컨이 있고 사이즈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쪽 편으로 해서 부부 욕실, 그리고 이쪽으로 해서 옷을 걸 수 있도록 이렇게 장이 짜여져 있고요. 나름 괜찮고요. 자, 바닥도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 거실 사이즈 굉장히 넉넉합니다. 창도 잘 되어 있고요. 자, 첫 번째 작은 방 베란다 있고 이쪽으로 해서 가족 욕실 사이즈 넉넉하고요. 창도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하시기에 좋고, 그 옆쪽으로 해서 두 번째 작은 방, 요 방은 사이즈가 첫 번째 작은 방보다 조금 작네요. 그리고 주방 싱크대 이렇게 되어 있는 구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주인 세대 현재 공실 상태로 이주 중에 있기 때문에 거주하실 분들께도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옥상 확인시켜 드리고 어, 매매 상세 내역서 설명 드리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외벽 그리고 건물 내부 관리 상태는 양호합니다. 여기 냉장고 두 대가 나와 있는데 세입자들이 안 쓴다고 해서 이렇게 옥상에 보관 중인 냉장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옥상입니다. 바닥 방수 잘 되어 있고요. 이쪽 편으로 가시면 대명동 계대 그리고 남산역이 위치를 하고 있고, 이쪽으로는 영남이공대학제, 영남이공대학교 그리고 영남대학교 병원이 있는 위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천십육 년 삼월 이십일일 날 사용승인 난 건물이고요. 대지 면적 삼백삼 점 오 제곱미터, 구단이 구십일 점 팔 평, 평수 좋죠. 연면적 오백삼십오 점 구사 제곱미터, 구단이 백육십이 점 일 평이고요. 총 열다섯 가구에 팔 미터, 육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매매가 십사억, 현재 융자는 육억 원 사용하고 계시고요. 현재 주인 세대를 제외한 현재 보증금 일억 칠천칠백만 원. 자, 이렇게 하면 주인 세대 거주하시고 육억 이천삼백만 원에 총월세 오백삼만 원, 금리 육 퍼센트로 예상시 이자가 삼백만 원입니다. 실제 금리는 육 퍼센트 이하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하면 이자 공제 후 순수익이 이백삼만 원 나오는 건물이고요. 만약 주인 세대 임대를 하신다, 이렇게 보시면 월세로 임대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백만 원만 받아도 백만 원 추가하시면 육백삼만 원 나오는 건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십사억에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고 대로변 세 번째 건물에 팔 미터 육 미터 코너를 접하고 있는, 그리고 주변 대학교가 많아서 임대 수요가 많은 건물 하나 소개해 드렸습니다. 오늘 매물 괜찮았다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